안녕하세요, HT 브라이언입니다. 유리공 혹은 유리기술자는 건설 및 리모델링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전문가인데요. 유리공들은 건물 외벽의 유리 패널, 내부 인테리어 디자인을 위한 유리 장식, 창문 설치 및 수리 작업을 담당하며 이러한 작업은 건물의 시각적인 매력과 기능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특히 건축물의 외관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디자인, 안전 및 에너지 효율성 측면에서 최상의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 높은 기술과 전문적인 지식이 요구되어집니다. 호주에서는 건설 분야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며 지속 가능한 건축 및 에너지 효율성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면서 유리기술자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유리기술자는 안정적이고 미래에도 지속적으로 필요하는 직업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고요. 비록 유리기술자가 다른 건축 분야의 기술자와 비교해보면 유리기술자의 수요는 상대적으로 적지만 풀타임 고용 비율이 높고 전문적인 기술을 획득하면 보상과 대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최근 저희 HT를 통해서 학위를 취득하시고 라이센스 발급을 도와드린 유리공의 경우
We can probably around between 700, 1,000 a day.
하루 일당을 700불 이상을 받고 있다고 해서 깜짝 놀랐는데요. 호주 경력이 7년 정도 있으시고 라이센스가 발급되어지면 사업을 하려고 한다네요. 사업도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호주에서 유리기술을 배울 수 있는 학교가 정말 제한적이기 때문에 경력이 있는 경우 RPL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. RPL은 약 2년의 경력이 있으신 경우 경력 인증만으로 호주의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로 전문 기술교육기관인 1년 과정을 건너뛰고 Certificate 3 in Glass and Glazing 자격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학위 취득 후에는 라이선스 신청이 가능하시고 합법적으로 마케팅 및 계약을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. 새로운 길을 개척하시고 새로운 경험을 쌓기 위해 한국인들이 많이 선택하지 않는 직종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 이상 브라이언이었습니다.